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인천 부평구 을 국회의원 박선원입니다. 저는 오늘 윤 대통령의 말뿐인 통일, 기껏 해야 김일성 표절인가 하는 내용으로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팔월 십오일 윤석열 대통령은 광복절 경축사 대부분을 통일 전략을 발표하는 데 할애하였습니다. 소위 팔 일오 통일 독트린이 바로 그것입니다. 본 의원은 내용을 확인하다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과거 어느 정부의 통일 방안과도 거리가 먼 너무도 동떨어진 정책이었기 때문입니다. 통일 관련 독트린을 발표하려면 역대 모든 정부의 경험을 비추어서 적어도 다섯 가지 절차가 필요합니다. 첫째, 여기 표에 있습니다만, 첫째, 역대 남북한 양측의 공식적인 통일 방안과 정책을 비교 검토하는 것입니다. 둘째, 새로운 독트린에 대한 기본 방향을 수립하는 것입니다. 셋째, 통일부, 외교부, 국정원, 국방부 등 주요 안보부처 장관회의에서 기조를 최종 결정하는 것입니다. 넷째, 이를 바탕으로 대통령이 경축사에 대해서 구술을 하면 그것을 받아 적는 과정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통령의 구술을 포함하여 대통령실이 초안을 작성하고 수차례 대통령과 함께 독회, 함께 읽어보고 검토하는 과정, 독회를 거치게 되어 있습니다. 끝으로 비공개적으로 학계의 주요 인사, 정치권의 주요 인사들의 의견도 듣게 되지요. 이렇게 일방적, 일, 일반적으로 어느 정부나 대통령실에서 통일 정책을 준비하고 독트린으로 발표할 때는 다섯 가지의 과정, 절차를 밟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소위 윤석열 대통령의 팔 일오 통일 독트린은 이러한 절차가 생략된 완전 졸속의 북한 추종자가 작성한 것으로 보입니다. 졸속에 그치는 것만이 아닙니다. 북한 추종자가 작성한 것이다 라고 저는 볼 수밖에 없습니다. 서술과 방식, 체계, 근거, 표현만 달랐을 뿐 사실상 천구백육십 년 김일성이 조국 통일 위협을 실현하기 위하여 혁명 역량을 백방으로 강화하자 하면서 제시했던 논리와 매우 유사합니다. 경악스럽습니다. 국회 도서관에 가시면 이 책을 보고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즉, 팔 일오에 발표된 윤석열 대통령의 소위 통일 독트린은 가장 기초적인 작업, 남북한 통일 방안 비교조차 하지 않은 채 졸속으로 내밀었거나 아니면 북한의 주사파 동조 세력이 작성한 것이다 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역대 우리 정부의 통일정책 수립 과정과 전혀 딴판입니다. 북한의 김일성은 그 자신이 가장 호전적이었던, 우리 대한민국에 대해서 가장 적대적이었던 천구백육십사 년 이월 이십칠일 당 중앙위원회 제사 기 제팔 차 전원회의에서 조국, 조국 통일을 위한 삼 대 혁명 역량 강화 노선을 공식 채택했습니다. 여기서 김일성은 삼 대 혁명 역량을 강화할 주체가 활동할 공간을 국내, 남한, 국제로 구분하고 그중 첫째로 북한 내에서 혁명 역량을 강화하고 사회주의 건설을 더욱 성과 있게 진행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국내에서 우선 자유통일을 추진할 자유의 가치관과 역량을 배양한다 라는 윤석열 대통령의 팔 일오 통일 독트린의 첫째 원칙과 일치합니다. 이 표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김일성은 남조선 인민들을 정치적으로 각성시키고 북한이 이를 지원하여 혁명 대우를 튼튼히 묶어 세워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아울러 남한 주민이 북한에 온다면 북한의 정치가 옳다는 것을 인정하게 될 것이라며 정보 접근성을 강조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역시 이번 팔 일오에서 북한 주민들 스스로가 변화를 만들어내야 하고 남한 정부가 이를 지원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역시 정보 접근성 확보를 언급합니다. 정확히 일치합니다. 셋째, 김일성은 남한에 대한 혁명 역량 강화를 위해서 세계 인민들의 평화 역량이 성장하고 남한 혁명에 대한 본인들의 노력이 있음을 알게 해야 함을 강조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역시 통일에 대한 국제사회에서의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해 노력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서술 형식에 있어서 대내, 남북한, 국제사회의 역할과 과제를 언급한다는 점에서 천구백육십사 년 김일성의 성명과 팔 일오 윤석열 대통령의 성명은 동일한 형식을 띠고 있습니다. 논문으로 치자면 구조, 논리, 문장 표현상 일치하는 구조적 표절, 구조적 표절에 해당합니다. 대학원생 논문이었다면 결코 통과하지 못하였을 바로 그러한 발표문이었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내용은 다시 한번 국회 도서관에 있는 김일성 저작집 제십팔 권을 확인할 수, 확인하시면 될 것입니다. 그래서 묻습니다. 윤석열 정부에게 공식적으로 묻겠습니다. 첫째, 역대 남북한 양측의 공식적인 통일 방안과 정책 방안을 비교 검토해 보았는가? 대한민국의 통일 방안을 연대순으로 비교하며 이 다음 단계로 가장 적합한 것이 어떠한 통일 정책이어야 할지 확인해 보았는가? 둘째, 새로운 독트린에 대한 기본 방향을 검토한 사람 누구? 셋째, 통일부, 외교부, 국정원 등 주요 안보부처 장관회의를 통해서 검토한 바 있습니까? 넷째, 대통령의 경축사 구술 하신 적이 있습니까? 그리고 그 구술을 청취한 뒤 실제 이 독트린의 초안을 작성한 사람 누구입니까? 그리고 다섯째, 이 독트린에 대해 자문을 구한 사람 누구입니까? 통일부 장관이 한 끼에 평균 삼백십사만 원씩 총 팔천팔백여만 원을 밥값으로 쓴다는데 그 자리에서 만난 소위 주체 철학자들에게 들은 내용입니까? 국제사회에서 협정이나 조약보다 일본의 마음이 중요하다는 김태효 안보실 일 차장이 북한의 마음을 얻기 위해 대한민국 통일 독트린을 김일성의 형식 구조 용어를 사용한 것이란 말입니까? 대통령께서 평소에 거부권 행사와 크고 작은 행사로 많이 바쁘셔 동북아 전략이나 한반도 평화 번영 전략에 고민이 없다 보니 김일성의 가장 호전적인 대남 적화 통일 노선을 베껴 쓴 것 아니겠습니까? 기껏 베껴 쓰고도 베껴 쓴지도 모르는 바로 그런 상태 아닌지 묻고자 합니다. 진실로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작년 사월 대한민국 안보실장과 외교비서관의 대화 내용이 그대로 미국에 감청되었다 했는데 대통령실에서는 감청은 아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제기됐죠. 대통령실에 미국 스파이가 있는가? 이번 광복절 행사를 두고 광복회장은 일본의 밀정이 다 있는 것 같다. 대통령실에 일본의 밀정이 다 있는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하신 바 있습니다. 이제 북한의 간첩까지 설치는 대통령실 아닙니까? 바로 오늘 윤석열 대통령은 을지 연습을 앞두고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위협하는 반국가 세력들이 곳곳에서 암약하고 있다고 했는데 먼저 대통령실부터 살펴봐야 하는 것 아닙니까? 이제라도 윤석열 정부는 이번 메시지를 작성한 책임자와 초안 작성자가 누군지, 검토한 사람은 누군지 국민들께 그 과정을 소상히 밝혀야 할 것입니다. 스스로 밝히지 않는다면 국정조사를 통해서라도 밝혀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